자유와 해방, 좀 더 질 나은 삶을 위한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의 열망을 박근혜 대통령은 절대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리가 승리합니다. 믿음과 의리로 뭉친 우리들이 싸우고 이겨서 반드시 승리해낼 것입니다. 박근혜 정권이 전교조 설립을 아무리 취소하려고 협박한다 하더라도 우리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참교육의 길이 옳기 때문입니다. 미래를 우리의 것으로, 미래를 이 땅에 힘없고 억압받는 사람들의 미래로 만들기 위해서 전교조는 참교육 실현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정권의 협박에 대해서 굴할 수가 없습니다. 박근혜 정권 똑똑히 들으십시오. 전교조는 물러나지 않습니다. 전교조는 참교육을 끝까지 실현하고 지킬 것입니다. 전교조는 오일육 군사 쿠데타를 쿠데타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뭐라 미워해도 전교조는 유신 독재는 독재일 뿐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이런 사람들, 이런 전교조가 없는 순간 우리 사회는 유신 독재의 부활이고 유신망령의 부활, 힘있고 권력있고 돈 많은 자들의 천국이 돼버릴 것입니다. 그런 세상 절대 우리 아이들에게 남겨둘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을 우리는 절대로 그런 길에 조금이나마 양보와 타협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학생들을 가리키는 교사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시민 여러분, 친일 독재미화 교과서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민주주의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참교육, 소중한 인간교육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전교조 많이 질타해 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의 뜻을 모아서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참, 교, 유, 을, 지, 키, 겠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겠습니다. 전교조를 지키겠습니다. 친일 독재 미화 교과서를 막아내겠습니다. 여러분, 저 멀리 신촌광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더 조금 더 멀리 대한문이 보입니다. 그곳에는 지금 쌍용차